안녕하세요, 세묵입니다. 오늘 짐벌이 와서 짐벌을 테스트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짐벌을 작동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괜찮은 성능이라서 이럭저럭 쓸만했습니다. 물론 판매 측에서 얘기하는 모든 기능들이 그렇게 썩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앱을 사용해서 짐벌과 동기돼 가지고 여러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 그러는데 그닥 그렇게 영상이 안 좋은 것 같아요. 해서 휴대폰에 있는 고유의 그 기능을 사용해서 촬영을 하는 걸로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좀 더 많은 연구를 해보고 연습을 해봐야겠지요. 지금 짐벌을 장착해서 촬영을 한번 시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데는 옛날에는 우리 천은사 선방이었는데 지금은 템플 스테이션, 템플 스테이션 맞나? 템플로 활용하고 있죠. 지금 보시는 나무는 천은사 3대 나무 중에 하나인 선방 느티나무입니다. 이 나무도 한 300년 좀 됐다 그러죠. 선방 그 중에, 선방인데 템플 중에 태고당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그 앞에 있는 매화나무에 꽃이 피는군요. 근데 이 매화나무의 이 홍매화인데, 홍매화의 꽃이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바짝 클로즈업을 해야만 겨우 찍을 수 있는 정도로 꽃잎이 작습니다. 아직까지는 그 매화가 만발하지 않아서 화사하지는 않죠. 들리는 얘기로는 저 위에 있는 그 다른 스님들의 그 토굴 근처에 지금 매화가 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대충 스케치만 하고 아마 내일 본격적으로 매화 사진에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2월 4일이 지나면서 <clears throat> 봄이 온다는 소식이죠.
참 신기합니다. 이 아들이 어떻게 오늘도 그렇게 따뜻한 날은 아니었는데요. 어제 오늘 좀 추웠죠. 우리 구례는 아침에 영하 마이너스 6도까지 기온이 떨어지는 날씨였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매섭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 매서운 기운을 뚫고 홍매화가 보란듯이 빨갛게 피기 시작하는군요. 오늘은 그 짐벌 사용하는 거 익히면서 한번 대충 스케치를 해봤습니다. 내일 시간을 봐서 본격적으로 매화 사냥을 한번 나가볼까 합니다. 이만 세묵이었습니다.